어이. 야, 옷이 그게 뭐냐.
오늘 딱 맞지 않아? 이런 느낌 아니야?
너무 과해.
야,
컨셉이 너무 너무 들어갔다.
너무 꾸몄나? <laughs> 근데 니는 뭐 어디 뭐냐? 오늘 아 줘봐.
사태질 좀 하지 마.
야,
뭐가? 야, 니 사태질 좀 하지 말라니까.
뭐가 이 새끼야.
사태질 좀 하지 마. 자, 30만 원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베팅에 필요한 돈을 인출하고 프로토를 구매하기 위해 근처 복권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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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간단하게 한 번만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그 뭐 이거 베팅하는 거고요?
네. 저기 그냥 이렇게 체크하는 거는
이렇게 체크하는 방법만 제가 알려드리면 되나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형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번 찍어보자.
예, 이거 예, 하시다가 이해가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러네.
너 마음대로 해.
너 어떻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너는 한전을 하고 싶다고.
응.
아, 해. 근데 나는 솔직히 우리 OK저축은행 경기 보러 가는 쪽이라 가지고.
기저축은행 홈이니까.
응, 그러니까. 아, 근데 너 마음대로 해.
어쨌든 뭐 컨텐츠니까 나중에 탓하고 이럴 건 아니잖아.
그건 모르지.
이게 5만 원, 5만 원, 합이 10만 원입니다.
네. 둘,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응.
오, 되게 이쁘다.
아, 맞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경기 시간이 7시인데 거의 뭐 1시간 10분 정도를 먼저 도착해버려서 주변에 뭐 카페에 갔다가 편의점에서 좀 주전부리 사서 경기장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짜들한테 어울리는 음식이 뭐 있나?
땅콩, 맥주, 소주.
땅콩 맥주 소주?
맥주 한잔 할까?
나는 안 되지. <laughs> 운전해야 되는데.
그렇지. 1+1 누룽지 먹을까? 누룽지나 1+1이니까 뭐 아직 우리가 돈을 딴 것도 아니야.
누룽지? 그치. 그래, 저렴한 거.
옥수수 수염차로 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는 썬치. 진짜 무난하잖아.
이거 내가 캐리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아, 캐리야? 야, 씨. 형님. <laughs> 잘 되면은 형이 잘 캐리할게.
두 분 이렇게 못 내고 다니세요?
아니, 못 낸 거 없는가? <laughs> 요?
저희 멋있나요?
네.
아, 저
아, 그래요?
네, 이 동네에 멋쟁이가 좀 없어서 뭐.
정말요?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 동네뿐 아니죠?
아, 예, 아닙니다.
이 동네는 이런 분들이 없다.
아, 그래요?
너무 독보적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럼 진짜 멋있어 보이나? 혹시?
어? 나도 약간 <laughs> 우리가 뭐 진짜 멋있나?
멋쟁이. 멋있나 봐 진짜로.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게 진짜 진짜 우리를 멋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멋있어. 멋있어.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약간 화이팅!
그러니까 이게 OK를 뒤집은 거래.
아,
그래서 은맨이래.
열로 들어가.
OK은행이 너무 응원하러 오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당연한 거 아니냐? 홈구야장인데.
사인볼 여기 날라와요, 안 날라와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 사인볼, 사인볼!
사인볼.
여기 날라와요, 안 날라와요?
작아요?
어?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다 같이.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믿는다 했지?
야.
아, 믿는다 했어.
아니 아까 지고 있을 때는,
아, 그만 좀 해라. 죽은 게 좋은 거지.
아니 아까 지고 있을 때는 나한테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다 내 탓하고.
그러니까 결국엔 믿는다 했지. 믿는다 했지?
그치?
에이! 끝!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야, 내가 한정 가자 했지?
야, 이 새끼야!
내가 한정 가자 했지?
나면 형님 샤샤샤 모르면 아유 니 때문에.
야, 내가 한정.
여기 사진 하나 찍을래? 야, 렌즈가 왜 이렇게 더럽냐 너.
하나, 둘, 셋.
그렇게 경기가 끝난 뒤 적중 기념으로 최고급 숙소를 예약하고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깔끔하다. 아, 좋다.
어, 좋다.
Bedroom.
아, 오늘 제대로 한번 놀아봅시다.
Bathroom.
야. 와. 영수증은 안 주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마 나왔는지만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렇게 저희는 숙소로 복귀한 뒤 급등주 수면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오게노보 홀딩스라는 상장 폐지 위험 자산이었고 약 10만원어치를 매수 후 어플에서 주식 숨기기 기능을 켜두었습니다. 컨텐츠가 종료될 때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5시 한 40분쯤 됐는데 4시 반 축구 경기를 저희가 걸어놔가지고 요거 어떻게 되고 있나 잠깐 살펴보려고 일어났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트라오레니까.
끝. 내가 가자! 내가 이긴다 했지?
아.
우리 타짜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게 할인해 주는 거네. 내 의견을 좀 물어보고 하지. 난 발릴 것 같다 생각을 했어. 야, 벌써 7점 차야, 1쿼터인데.
적당히 좀 하라니까. 서로 뭐라고 안 하기로 했잖아. 그리고 니도 동의했잖아.
아니, 뭐라 한 게, 뭐라.
아이, 손 너 언어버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삿대질 하지 말라고. 삿대질 하지 말라고.
라고 얘기했잖아. 아, 진짜. 파울이다. 야. <laughs> 야.
야, 세 개 다 넣어야 돼, 근데 진짜.
<laughs>
다 넣어야 돼.
와, 97대 100에서 3초 남기고.
뭐하냐, 진짜로!
아니, 야, 이게 어려운 거야? 땅땅 튀기고 석점, 어?
아니, 근데 야, 계속 이래.
팅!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아, 그러니까 이게 어렵냐고.
아니,
이게 내 말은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뭐야, 진짜. 어림도 없어.
네네. 뭐야 이게?
야, 너 스킬 써서 그래. 스텝 백.
그렇게 저희는 찢어진 신발을 뒤로 한 채 경정장이 있는 하남으로 향했습니다. 저녁에 있는 한국 축구 그리고 안양 농구 경기에 베팅하기 위해 먼저 복권방을 찾았습니다.
야, 하남 죽이네. 우와, 완전 신도시네. 와.
내가 퍼부으면 죽이지. 와, 야.
우와.
이런 게 약간 스타필드 그런 느낌 아니야?
야, 스타필드가 여기 있네.
스타필드네.
<laughs> 야.
상현, 문 닫았는데? 어.
구매 완료했습니다.
그렇게 경정장에 도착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서 놀랐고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투입하여 주십시오. 입장권과 거스름돈을 받아가십시오.
야, 죽이네. 지금 이제 경정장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경정장은 촬영 허가가 없으면은 안에서 절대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저희 민원실에 들러서 촬영 허가 받고 왔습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이렇게 걸려있어. 단승, 연승, 복승, 쌍승, 삼복 이렇게 있네. 아, 뭐가 되게 복잡해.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출발합니다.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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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1, 2, 3등 화이팅! 어, 뭐야? 그러니까 1, 2, 3등 맞추는 거를 1, 2, 3을 갔는데 1, 2, 5가 나왔습니다. 1, 2, 5.
그래도 하나 맞췄네.
아, 야, 하나 맞췄다.
3,000원.
미쳤다.
야야, 10,000원 걸 걸 그랬다.
야, 복승식 얼마냐? 1.4배네 배당이. <laughs> 그 19,000원 걸어서 5,000원 <laughs> 됐네.
아니, 우리가 3복씩
어, 맞네 맞네. 하나 맞았다. 3,000원. 배당 3복식 얼마야?
1, 2, 5번? 얼마야? 1, 2, 5.
3복승 28.4배.
28.4배라고? 28.4배.
28.4배.
3 이거?
<laughs>
야, 그리고 야, 이거 틀렸네.
다른 건 다 틀렸어. 어.
2, 4, 6 틀렸고. 아, 다 틀렸다.
2, 3, 5, 10, 6경주.
3, 2, 4, 6, 3, 4, 5, 1, 2, 6, 3, 6, 6, 3, 1, 3, 6, 3, 5, 6, 4, 5, 6. 하나는 맞겠지.
쟤 3만원어치 산 거지?
돈 없어 이제. 된 거 같은데?
1, 3. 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몇 배, 몇 배? 136. 엥? 2.4배. 들어올 땐 차가 그렇게 많았는데 끝나니까 주차장이 텅 비었다, 텅 비었어. 한 95,000원 정도 사고 한 10만원 정도 딴 거 같아요. 그래서 그냥 <laughs> 본전이다, 이거는.
그렇게 저희는 경정장에서의 마지막 베팅을 뒤로한 채 베팅해놓은 농구 경기를 보기 위해 안양종합운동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치워.
아이, 그만, 그 촬영인데.
아, 치우라고. 아, 치우라고.
촬영인데.
치우라고. 아, 그만하라고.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
뭐야?
올랐네.
올랐네.
보기 누르고. 얼마 이득이야?
30% 이득 받네. 3만원. <laughs> 주당 2017원에 팔았다. 총 판매 금액 12만 9,133원.
저희는 프로토 20만원, 온라인 토토 5만원, 주식 10만원, 경정장 약 10만원으로 총 45만원 베팅했고 결과는 총 43만원으로 마감했습니다.